사암침법 기초 틀잡기. 오늘 시간은 수태음습 폐금경과 족양명조 위토경의 사암침법 기초 틀잡기 시간입니다. 경맥들은 자체의 순행 부위가 있고 일정한 장부 기관들과 연계되어 있다. 이 경맥을 통하여 그 경기가 해당 장부 및 기관들에 가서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게 하며 온몸을 하나의 통일체로 연결시켜주는 기능을 수행한다. 그러면 수태음습 폐금경과 족양명조 위토경에 속한 장부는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그렇죠? 수태음습 폐금경은 허파, 폐가 수태음습 폐금경이 organize하는 장부입니다. 족양명조 위토경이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게 하는 그 장부는, 그렇죠? 밥통을 포함한 위가 digestive system 전체를 말합니다. 그러면 경기는 무엇일까요? 수태음습 폐금경의 경기는, 즉 허파를 organize 할 수 있는 그 능력을 갖고 있는 경기, 그렇죠? 수태음습, 태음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족양명조 위토경은, 그렇죠? 양명조. 족양명조 위토경의 양명조는, 조자는 건조할 조자, 마를 조자이니까 이게 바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헤어드라이어로 머리를 말릴 때 그 건조하게 하는 기운이다. 바람은 일단 생각하지 마세요. 건조하게 하는 기운, 우리 몸에서 어떠한 조건일 때 몸을 건조하게 하는 기운이 양명조다. 수태음습 폐금경은 날씨 일교차가 심하면 유리창에 결로 현상이 벌어지죠. 결로 현상이 나타나잖아요. 창에 맺힌 moisture, 이슬처럼 우리 몸을 촉촉하게 하는 기운, 그것이 수태음습, 태음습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면 실제 우리 몸에서 태음습의 기운이 있는가? 양명조의 기운이 있는가? 수태음습의 태음습은 어떻게 폐의 정상적인 기능을 지원하는가? 그리고 족양명조는 어떻게 digestive system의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게 하는가? 그 의과학적인 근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화살표를 잘 봐주세요. 경기에서 화살표 따라가 보세요. 수태음습 폐금경의 경기는 태음습이라고 하는 moisture, 습기로 폐의 기운을, 폐의 정상 기능을 유지하게 한다. 여기 화살표 잘 따라가 보세요. 네, 양명조, 족양명조는 건조하게 하는 기운으로 digestive system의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게 한다. 그러면 과연 습기로 폐와 인체를 부양하는 그러한 기운이 실제합니까? 실제합니까? 습기 조절로 소화기 시스템과 인체를 부양하는 족양명조 위토경의 기운이 실제합니까? 먼저 우리 방송 랜덤으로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아주 간단 우리 방송 안내를 해드립니다. 기초의학이라는 게 있습니다. 기초의학, 인체 해부학, 생리학, 생화학 등 의학의 기초가 되는 학문, 내과, 외과, 산부인과, 소아과 등의 임상의학에 대응하는 학문이다. 위생학, 공중위생학, 법의학 등은 과거에는 기초의학의 일부로 취급하였던 것이 오늘날에 와서는 사회의학의 범주에 포함되고 있다. 의학의 교육 과정에서는 먼저 기초의학을 이수하고 난 뒤 이어서 임상의학의 과정을 이수하게 된다. 병리학, 미생물학 또는 세균학, 기생충학, 약리학, 혈청학, 인류 유전학 등도 포함되어 있는데 이것들은 내용적으로 임상의학과 가깝기 때문에 임상의학과 병행하여 학습하는 경우가 많다. 두산백과사전에서 빌려왔습니다. 사암침을 적용해서 나와 내 가족의 주치의 정도는 내가 할 수 있겠지? 그래서 공부하시는 분들, 또 많은 임상가에서 환자들에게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사암침법을 통해서 해주고자 하시는 스페셜리스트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암침도 기초의학에 충실해야, 기초의학을 이수해야 사암침을 올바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니 자석 몇 개 붙이면 낫는 거 아니야 그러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런 의학은 없어요. 우리는 바늘 대신 자석을 사암침 구사에 사용할 뿐, 사암침 의학을 통해서 나와 내 가족의 주치, 그리고 환자들에게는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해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의학이에요. 사암침법은 의학. 그래서 이렇게 기초 시리즈를 수시로 되풀이 되풀이 설명드리는 겁니다. 걷지도 못하는데 뛰게 할 수는 없다. 기초에 충실하자. 그런 의미에서 마련한 시간입니다. 먼저 수태음습의 그 태음습이란 무엇인가 의과학적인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인체 면역계의 태음습, 이건 먼저 함께 토론해 보는데요.
우리 몸에 선천 면역과 후천 면역이 있는데요. 면역력, 그것이 수태음습의 태음습의 기능이에요. 사암침의학이 아주 상세히 언급하고 있는데 책이 없는 분들도 사암침의 기초 정도는 이해해야 사암침을 구사할 수 있기 때문에 특별히 마련한 시간이에요. 수태음습의 태음습은 면역력을 가리킨다. 수태음습을 이해하는데 반드시 필수적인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 먼저 선천 면역이란 1차 면역이라기도 합니다. 영문 표기로는 Innate Immunity라고 말하죠. 이 선천 면역은 항원이 우리 몸에 침투했을 때 무조건 즉각적으로 대응하는 면역 시스템을 선천 면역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이 선천 면역 시스템은 포식세포의 작용이 먼저 궐기해서 항원을 대항하는데요. 그 대표적인 면역세포는 macrophage, 즉 대식세포가 있고요. 수지상세포, dendritic 세포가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이게 대식세포예요. 외부에서 우리 몸으로, 즉 폐강으로 COVID-19 바이러스가 침투했어요. 그러면 일단 즉각적으로 선천 면역계가 대응한다는 거죠. 그 중에 대식세포 중에 하나인 macrophage 그리고 수지상세포가 COVID-19를 먹습니다. 먹으면 이렇게 잘게 잘게 씹어요. 잘게 잘게 씹고 그리고 그놈의 정보를 대식세포가 인식을 해요. COVID-19 특집에서도 말씀드렸듯 여기 야구공이 COVID-19 바이러스라고 가정해 보세요. 그런데 뿔이 달려있다 그랬죠. 뿔. 스파이크 단백질이 ACE2와 접촉이 되면 우리 몸으로 침투합니다. 즉 세포 속으로 들어가요. 그런데 대식세포도 대식세포 표면에 스파이크가 있어요. 스파이크가. 이 스파이크에 잘근잘근 씹어 먹었던 그 COVID-19 바이러스의 조각들을 여기다 묻혀요. 즉 몽타주라고 생각하세요. 몽타주. 이 몽타주를 여기다가 묻혀서 여기 보시면 Activated Helper T Cell, 보조 T세포의 수용체에 딱 접촉을 시킵니다. 이렇게. 다시 말씀드리면 USB, 여기 USB에는 지금 COVID-19 바이러스의 정보가 들어있는 거예요. 대식세포가 보조 T세포에게 USB를 꽂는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꽂았어요. 그러면 USB에 담겨있는 COVID-19 바이러스의 정보가 보조 T세포에게 전달되죠. 그러면 즉각 우리 몸은 이제 2차 면역력이 발휘됩니다. 2차 면역력. 그것을 가리켜 후천성 면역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2차 면역이라고 하죠. 정리해드리면 대식세포가 COVID-19 바이러스를 삼켰어요. 잘근잘근 씹어요. 그러는 도중에 COVID-19 바이러스의 정보를 파악을 해요. 그 정보를 파악을 해서 USB에 담아요. 그 USB를 보조 T세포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꽂아요. 꽂으면 보조 T세포가 COVID-19의 정보들을 인식하게 돼요. 이때 2차 면역, 즉 후천 면역이 여기서부터 발현된다. 이 2차 면역의 시작은 두 가지 경로로 이루어지는데, 하나는 T림프구에 의해서, 또 하나는 B림프구에 의해서. 여기 T림프구를 T셀, B림프구를 B셀이라기도 해요. 먼저 T림프구는 세포성 면역으로 적들을 물리치고 우리 몸의 항상성을 유지해요. 면역력을 발휘합니다. 그것은 세포독성 T세포가 주로 담당하는데요. 사이토톡식 T셀이라기도 해요. 다른 말로 NK셀, 즉 내추럴 킬러 세포라고 합니다. 바이러스에 의해서 우리 몸의 조직들이 상했어요. 상처가 났어요. 또는 죽었어요. 세포들이. 또는 암세포가 어느 장기에 암세포를 분화시키고 있어요. 세포독성 T세포는 공격을 받아 죽거나 상처난 세포를 도려냅니다. 그리고 암세포를 공격하지요. 그러니까 COVID-19 바이러스가 한 마리가 폐세포 속으로 들어갔어요. 24시간 내에 10,000마리 이상으로 증식을 해요. 그러니까 10,000개 이상의 폐세포가 공격을 받은 거죠. 그 중에는 효과적으로 물리치는 세포도 있고 속수무책으로 당해서 상처를 입거나 죽은 폐세포도 있어요. 세포독성 T세포는 그 세포들이 암세포나 또는 독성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도려내고 그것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역할을 세포독성 T세포가 한다. 그것을 가리켜 내추럴 킬러 세포라기도 한다.
세포성 면역은 이 과정입니다. 그러면 B림프구는 대표적으로 두 개의 작용을 합니다. 하나는 기억 B세포, 즉 메모리 B세포가 있고요. 메모리 B림프구가 있고, 또 하나는 형질 B세포라고 해서 plasma B셀이라고 합니다. Plasma cell. 형질세포는 항체를 만들어서 2차, 3차, 4차의 감염 시 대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기억 B세포는 macrophage 등의 선천면역세포들이 COVID-19 바이러스를 잘근잘근 씹어먹고 그 정보를 보조 T림프구에게 제공을 했어요. 그러면 2차 면역이 이제 발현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때 보조 T림프구로부터 받은 정보, 그것을 기억해 두는 거예요. 즉 COVID-19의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고 폐에 침투할 때는 ACE2와 결합을 하고 등등의 정보, 그 정보를 기억 B세포는 전부 외우고 있는 거예요. 외우는 거예요. 메모리 해두는 거예요. 그렇게 항원을 기억해 두었다가 2차, 3차, 4차 감염 시 역시 항체를 만들어서 침입에 대응을 하고 또 역시 기억을 하고, 이 과정이 계속 이루어지는 거예요. 정리해드리면 T세포는 세포성 면역이다. 즉 바이러스들로부터 공격을 받아 상한 세포 조직, 죽거나 상처난 조직을 도려낸다. 또는 돌연변이로 발전된 어떠한 세포들, 그 중에 암세포 등등을 죽이는 작용을 세포독성 T세포가 한다. 이것을 가리켜 세포성 면역이라 하고, B세포는 항체를 만들어서 감염 시 대응을 한다. 그런데 한번 침투한 놈은 메모리 B세포가 기억을 해두고 있다가 또 침투해 오면 이 과정을 계속 반복 반복 반복한다. 그러면 B세포의 면역은 어떻게 달리 부를까요? 네, 이것을 가리켜 체액성 면역이라 합니다. 체액성 면역. 다시 말씀드리면 B세포는 반드시 체액이 촉촉히 적셔져 있는 곳에서만 면역력을 발휘해요. 폐강 내에는 폐점막이 있죠. 폐점막에는 점액이 촉촉히 묻어 있어요. 코팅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수소양 상화, 삼초상화경 편에서도 함께 토론했듯이 우리 몸의 간질 구역에서는 유체가 계속 흐르고 있다 그랬어요. 유체가 흐르고 있는 곳, 촉촉한 곳에서만 B세포는 면역력을 발휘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몸에서 외부 항원이 들어오면 첫 번째 침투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호흡기 세포를 감염시키는 바이러스나 등등의 항원은, 그렇죠, 폐강이잖아요. 폐강 내에는 늘 촉촉해야 B세포의 체액성 면역력을 발휘할 수 있어요. 폐세포의 점막에 충분한 점액질이 코팅되어 있어야 그 코팅되어 있는 점액 내에서 B세포가 면역력을 발휘한다. 이것을 고인들은 당시의 언어로 태음습이라 명명했고, 오늘날 서희 과학자들은 그 태음습의 메커니즘을 자기네들의 언어로 바꾸길 휴모랄 이뮤니티다 이렇게 바꾼 거예요. 즉 humoral은 습기를 말해요. 체액을 말해요. Humoral이라는 용어 자체가 체액이에요. 체액. 체액이고 immunity는 아시는 것처럼 면역이에요. 둘이 합성이 된 단어가 휴모랄 이뮤니티. 즉 수태음습 폐금경의 태음습이 올시다.